차세대 컴퓨터로 주목받고 있는 양자 컴퓨터는 미래 아이티 산업에 혁신을 가져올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다만 중국과 북한 등 주요 해커들이 이를 악용하게 되면 기존 암호 체계가 모두 붕괴할 수도 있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국내 연구진이 이러한 기술적 문제점을 보완하는 신기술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최근 국내 연구진은 세계 최초로 장애나 해킹 시도가 발생해도 끊김없이 양자암호 통신 서비스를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양자암호 통신 기술의 필요성은 양자 컴퓨터의 등장으로 대두되었고, 현재 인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글로벌 아이티 업체들이 양자 컴퓨터 개발을 위해 경쟁 중입니다. 지난 십일월 케이티는 양자 채널 자동 절제 복구 기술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양자암호 통신은 빛의 알갱이 입자인 광자를 활용해 정보를 전달하는 기술입니다. 현재 통신망은 신호 줄기의 끊김과 이어짐으로 디지털 신호인 영과 일을 구분해 데이터를 주고받는데, 보안을 위해 암호키를 사용하고 있지만 암호키가 유출되면 관련 정보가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양자 암호키는 한 번만 열어볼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누군가 가로채더라도 이를 바로 확인해 대처할 수 있어 해킹이 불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케이티의 양자 채널 자동 절제 복구 기술은 장애가 발생하거나 해킹 시도가 인지되는 즉시 기존 회선 대신 백업 회선에서 새로운 양자키를 만들어 공급하는 양자 암호 통신 기술입니다. 기존에는 회선의 문제가 감지되면 양자키 탈취 등을 우려해 서비스 자체를 중단하는 방식이었지만, 이 경우 회선이 정상화되기 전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기술을 이용하게 되면 양자 암호를 활용한 상용 서비스의 안정성을 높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특히 높은 수준의 보안이 요구되는 동시에 끊김없이 서비스가 이루어져야 하는 국방이나 금융 분야의 양자 암호 통신 인프라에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KT 관계자는 기존 양자암호 통신 구조의 문제점을 혁신적으로 개선해 KT 고객에게 안정적으로 양자암호 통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기술 발판을 마련했다며, 앞으로도 양자암호 통신 상용화를 위한 다양한 솔루션을 개발하기 위해 여러 회사와 협업하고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케이티는 국내 공공 분야 양자암호 통신망의 첫 번째 사업자로 선정되었고, KT 오 세대 통신 서비스에 양자암호 통신 기술을 적용해 데이터 보안 강화를 위한 실증에 성공한 바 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로 보안이 더욱 강화된 안정적인 인터넷 서비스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양자암호 통신 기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